매일 이것 드시죠? 뼈 녹이는 무서운 독입니다. 충격 경고. 이 음식 절대 뼈의 독입니다. 그렇다면 과연 무엇일까요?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혹시 어르신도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허리가 뻐근하고 무릎이 시큰거리시나요? 작은 문턱도 조심스럽고 넘어질까봐 늘 불안하신가요? 이 모든 통증과 불안감이 바로 소리 없이 우리 뼈를 약하게 만드는 그것 때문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걱정 마세요. 이제 이 뼈를 갉아먹는 진짜 범인이 무엇인지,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건강한 뼈를 지킬 수 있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뼈 건강, 생각보다 간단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. 첫째, 뼈에 좋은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는 겁니다. 칼슘과 비타민 D가 풍부한 우유, 요구르트, 멸치, 시금치 등을 꼭 챙겨 드세요. 햇볕 쬐기도 잊지 마시고요. 둘째, 꾸준한 운동으로 뼈를 튼튼하게 만드는 겁니다. 걷기나 의자 스쿼트처럼 무릎에 부담 없는 가벼운 운동이 가장 좋습니다. 셋째, 집 안 환경을 안전하게 만드는 겁니다. 미끄러운 바닥이나 낮은 문턱, 어두운 곳은 특히 조심하세요. 이 작은 노력들이 쌓이면 어르신들의 삶은 훨씬 더 활기차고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.